<clears throat> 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다윗의 승전가입니다. 다윗이 뼈아픈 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만난 하나님, 다윗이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셨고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간증, 고백, 신앙의 찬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oughs> 이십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이십육 절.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이십칠 절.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다. 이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이십구 절. 여호와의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삼십 절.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다윗은 모진 고난과 고통의 순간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고백하고 간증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미 공부한 대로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모반 때, 신하 세바의 모반 때, 심지어는 사울로부터 쫓김을 당할 때도 오직 그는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그가 고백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상해 주셨다. 이십육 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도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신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에게 <clears throat> 이십칠 절에서도 그는 고백하기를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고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신다. 하나님의 보상에 대한 그의 고백입니다. <coughs> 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에서도 역시 다윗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가에 대해서 간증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삼십이 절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삼십삼 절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삼십사 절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삼십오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삼십육 절입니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다윗은 승리하게 한 <coughs> 삼십육 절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다윗은 어려운 과정을 지나오면서 하나님께서 요새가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고 인도해 주셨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고 승리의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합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신다. 삼십육 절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철저하게 자기 편에 서셔서 역사하신 것을 간증하고 있는 거죠. <coughs> 사십일 절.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삼십칠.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삼십팔 절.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삼십구 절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사십 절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사십일 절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이 부분에서도 다윗은 승리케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에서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셨다. 다윗은 많은 전쟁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자신에게 힘을 주셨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처절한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신 겁니다. <coughs> 이십이 장 사십이 절부터 오십일 절입니다. 글자의 수가 많아서 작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화면 아래에 기록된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사십삼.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사십사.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사십오 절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사십육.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사십칠 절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사십팔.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사십구 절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오십 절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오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다윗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자신의 편에 서셨고 하나님께서 살아 그에게 힘 주시고 승리 주시고 간증하게 하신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심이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는 철저하게 살아계신 하나님, 생존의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다윗의 간증 두 번째 부분을 상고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이것은 다윗이 어디서 배운 말이 아니죠. 어디서 듣고 이론적으로 언급한 이론도 아닙니다. 다윗이 처절한 뼈아픈 상황 속에서 죽음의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다윗의 간증, 신앙 고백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상고한 이 모든 말씀들은 다윗이 어디서 배우거나 이론적으로 언급한 당연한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다윗의 신앙 고백, 다윗의 승전가 두 번째 부분을 상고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상고한 대로 다윗의 이런 고백은 그의 간증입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누구에게서 듣거나 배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처절한, 때로는 사선을 넘나들던 고난과 위기 속에서 경험한 자신이 하나님을 경험한 경험에 관한 간증이고 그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한 과정 과정, 단면 단면을 보면 다윗은 참 많은 어려움을 당했죠. 위기도 만났죠. 그러나 그때마다 자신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말씀 붙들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에게 보상해 주신 겁니다. 간증은 하나님을 바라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오늘도 간증거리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다윗의 간증을 통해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상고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 붙드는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oughs>